아, 오킹TV 정말 최고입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킹입니다. 오늘 이렇게 생방송이 아니라 카메라로 인사드리는 이유는, 제가 그 작년에 뭐 사실 핑계로 올라갈 수 있었지만 롤 플레 못 올라갈 시 독도까지 걸어서 가겠다 했었는데 아쉽게도 플레를 못 찍는 바람에 이번 연도에 2020년도에 그 독도로 걸어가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작년 6월 달쯤에 그 미국에서 열린 포트나이트 대회에서 그 총 6억 원의 상금을 타가지고 듀오 대회여서 3억씩 이제 저랑 같이 나간 신우랑 3억씩 땄거든요. 저희가 절대 그렇게 딸 수 없는 사람인데 신우 덕도 보고 이제 포트나이트의 그 뭐라고 해야 될까, 재력 덕분에 3억 원의 그 기부금을 따가지고, 저는 이제 3억이라는 돈이 엄청나게 큰 돈이기 때문에 1억 5천은 나눔의 집, 그리고 1억 5천은 독도 재단에다가 기부를 하기로 해가지고 나눔의 집도 아마 조만간 영상으로 또 찍지 않을까 싶어요. 원래는 3월 초에 찍기로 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지금 모든 그런 일정들이 다 취소가 돼가지고 독도도 원래 예전에 찍기로 했다가 요번에 뵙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독도, 제가 기부하기로 한 독도사랑운동본부 그 총재님 개인 사무실로 가서 감사의 의미로 식사 대접도 해주시고, 그리고 제가 이제 곧 한 4월에서 5월, 뭐 늦어지면 한 6월 요 사이에 독도를 갈 것 같아요. 직접 이제 서울에서부터 걸어서 갈 것 같은데, 독도를 입항하는 거나 독도에서 촬영하는 거나 그런 어떤 조율들이 필요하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런 거 이제 총재님한테 좀 도움 좀 받고 재단 도움 좀 받아보고자 오늘 가게 됐습니다. 해가지고 아무튼 도움도 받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무슨 총재님이 약간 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신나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식사 대접 해주신다 그래서 저는 저만 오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저만 오는 게 아니고 홍보대사 뭐 이런 연예인분들도 되게 많대요. 그래가지고 그분들 중에서 오늘 뭐 올 수 있는 분 이렇게 뭐 연락해서 같이 먹자고 막 그렇게 얘기를 해서 누구 오냐고 여쭤봤더니 졸탄이라는 그 개그맨 팀? 코백도 나오시고 막 옛날에 이제 웃찾사 막 이런 데서 활동하시던 분들이어가지고 오늘 그분들이랑 식사를 할 것 같습니다. 뭐 그런 얘기도 많았어요. 유튜브 막 이렇게 올리면은 댓글에 기부 같은 거 이렇게 생색을 내냐, 그냥 좋은 일 같은 거 그냥 얘기 안 하고 그냥 하면 되지, 뭘 그렇게 막 올리고 막 생색내고 막 그렇게 하냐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는데, 제가 생각하는 선은 표출할수록 더 좋다고 생각하는 게 선이기 때문에 기부 활동이나 특히나 저같이 이렇게 그냥 여러분들한테 많이 보여지는 사람들은 특히나 더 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솔직히 막 3억씩 기부하고 그러면은 얼른 티 내야지. 여러분들이 막 그거 있어. 막 생방송 하다 보면은 아, 형 뭐 저기 뭐야 좋은 일 하는데 후원 더 못 해줘서 미안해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절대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막 와가지고 막 후원 못해서 미안해 그런 절대 하실 필요 없고, 유튜브 광고나 다 봐. 올해가 2020년이 또 공교롭게도 고종황제가 독도의 그 영토가 울릉도군에 속한다라고 발표한 지 120주년 되는 연도라 그래가지고 요번에 갈 때도 좀 감회가 새롭지 않을까? 그러니까 땅은 당연히 우리나라 땅인데 울릉군에 속한다 이걸 발표한 거예요. 땅은 당연히 우리나라 땅이고. 아무튼 오늘 그 총재님 사무실로 일단 가보도록 하죠. 가자. 다과회네, 다과회.
네.
칙촉이다, 칙촉. 칙촉 존맛인데. 촉촉한 초코칩이 제일 맛있는 거 알아?
그거 사실 그러니까 입에 들어가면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요.
완전 다른데?
아, 그래요?
촉촉하잖아.
칙촉도 칙칙하고 촉촉해서.
아니, 칙촉이 촉촉, 그게 촉촉이 그거야.
아, 그게 촉촉한 초코칩이에요?
그게 칙촉이야.
아, 그래요? 아,
칙촉이 진짜 맛있어. 이거잖아, 이거. 아닌가?
이거 춘초 아니에요?
이거 왜 춘추라 써있냐, 근데?
춘초.
야, 심지어 이거 귀찮았나 봐. 왜 치읓치읓이야?
축축.
이거 뭐야?
출축. 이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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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킹이라고 합니다.
좋은 일 하시는구만.
아, 네, 반갑습니다.
역시 70만?
네.
오, 엄청 많네요.
아, 네.
오,
이길 때가 오겠지. 예, 예. 또 이런 또 인기 유튜버들하고 또 찍어주는 게, 자, 우리 최고의 유튜버, 우리 게임 유튜버.
아, 네. 게임도 하고 말하는 유튜버입니다.
예.
말하는 유튜버.
어떤 말을 하시죠?
그냥 뭐 제 삶을 이야기하는 거죠. 네.
아, 지금 여기
반갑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아, 그래?
카메라가 있으니까 여기서 바로, 예.
뭐라 그래? 아, 오킹TV 정말 최고입니다.
<laughs> 뭐가 최고예요?
저는 7차사 TV입니다. 소개님, 야,
오늘
오킹TV라고 오늘 예, 오늘
오킹 TV? 네.
네, 오킹TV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뭘 자꾸.
오킹TV 구독 좋아요.
역시
아, 여기 앉으시고, 예.
먹을 거 있는데 앉아야지.
예, 이쪽.
먹을 게 모자라질까봐.
예, 우리 본부는 독도를 방문하는 일을 해요.
아, 네.
갔다 오면 애국자가 되더라고.
<laughs>
그래서 우리가 초대를 할 테니까 독도를 한번 같이 방문했으면 좋겠어요.
아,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기부를 했는데 내가 기부한 돈이 이곳을 위해서 쓰이는구나 좀 가서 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네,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잡지를 만들거든.
네.
돈 안 받고 잡지를 배포해요.
네네.
그 잡지 만드는데 또 기부금이 많이 쓰일 것 같고 좋은데 기부했다 생각이 들도록 우리가 좀 노력할 테니까 홍보 좀 많이 해주시고 기회 될 때 독도를 같이 갑시다.
네. 네. 아, 네, 그럼요.
그래서 어떤 곳인가 좀 느끼고 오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이거라도 사진 한번 찍으시죠.
저기 서서 찍어요.
예, 여기 서서 한번 찍으시죠. 네, 여기 서시고 이렇게 사이즈 이렇게 해서
아, 제가 이렇게
저 들어가서 찍어야겠다.
이걸로 해서 캡처를 해서 보내주시면.
정말 멋쟁이도 기부하셨습니다.
여기 그 같이 식사.
늦게 안 하는가?
네, 알겠습니다.
밥 먹으러 가자. 아.